지브이팔십이고 이십오 년식에서 이십육 년식으로 바뀌었는데 쿠페는 아직 안 바뀌었고 일반형 모델은 바뀌었습니다. 뭐 차이점은 없고 그냥 레터링이 gv 팔십 레터링이 뒤에 있냐 없냐 뭐 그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원래 이쪽에 있었는데 이쪽에 없어졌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십육 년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십육 년식도 좀 재고가 뭐 한 대 두 대 있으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는 게 낫고요. 뭐 쿠페도 좋지만 요 일반형도 많이 하십니다. 쿠페 같은 경우에는 오 인승만 나오고 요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시트가 없는 육 인승 모델도 나오고요. 그래서 좀 육 인승 모델을 좀 많이 하시기도 합니다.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오 인승이구나. 요건 오 인승이고 육 인승은 뒤에 시트가 있고요. 삼 열에 실내 디자인도 이렇게 좀 인터페이스가 싹 바뀌면서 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가 많이 부각이 됐고요. 우드 마감도 이렇게 좀 굉장히 더 고급스럽고요. 또 레드도 좀 컬러 자체가 좀 하기 힘든 컬러인데 좀 레드 컬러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간간히 보이더라고요. 좀 남들하고 다른 컬러 원하시면 이 마우나 레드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옵션도 뭐 넣기 나름이긴 한데 아무튼 지브이팔십도 있으니까 뭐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리스차든 렌트차든 간에.